캄캄한 새벽, 바다를 대낮같이 비추는 조명 아래 고기잡이 배들은 그물 손질로 분주합니다. 배에서 잡아올린 가자미들이 대야에 담긴 채 경매를 기다리고 있는 이곳은 원덕읍에 위치한 임원항입니다. 잡은 고기들을 열심히 세척 중인 가운데 곧 진행될 경매를 위해 다들 바쁘게 움직이는 시간, 저 김인배는 임원항을 찾아 원덕 자망협의회 회원들을 만났습니다. 이곳에 산적해 있는 여러 가지 현안들을 청취하는 시간을 가졌으며 어민들이 갖고 있는 고충과 의견들을 하나하나 빠뜨리지 않고 머릿속에 단단히 새겨놓았습니다. 이분들의 의견과 이분들의 고충이 해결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다짐하고 또 다짐했습니다. 오후에는 삼척의 명문 대게거리가 위치한 삼척항을 찾았습니다. 삼척항 하루의 센터를 오랜 시간 지키고 발전시켜온 시장상인들, 그분들을 한 분 한 분 만나 뵙고 두 손을 꼭 잡아드렸으며 저 김인배가 이곳을 더욱더 번창하게 만들겠다는 확고한 의지를 보여드렸습니다. 이분들이 지금의 장사터전에서 원치 않은데도 불구하고 쫓겨나듯 이전하는 걸 김인배가 시장이 되면 기필코 막아내겠다는 약속을 하고 왔습니다. 삼척 수산업의 부흥 전문 경영인 저 김인배가 책임지겠습니다.